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올해의 마지막 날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모두 함께 일어나셔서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어른과 어린아이의 차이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아이들은요, 좀 불편한 일이 있다가도 환경이 좋아지거나 기분 좋을 일이 생기면 언제 그랬느냐 싶고 금방 웃고 금방 기뻐, 기쁘게 바뀝니다. 그게 아이죠. 순전하게. 근데 어른들은 그런 감정 전환을 잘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 갑자기 나빠지는 것은 쉽게 나빠집니다. 어떤 나쁜 요인이 생기면 금방 나빠집니다. 그런데 그 나빠진 상태에서 어떤 좋은 환경들이 다가와도 좀처럼 마음을 좋게 바꾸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게 어른들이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자꾸 마음이 두꺼워져서 딱딱해져서 그래서 마음을 자꾸 닫으려는 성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누구를 칭찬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기보다는 누구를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험담하는 것에 우리는 귀가 솔깃하게 마련입니다. 인간의 죄의 속성이죠. 오늘 올해를 넘기기 전에 꼭 해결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주일로 주셨어요. 올해 참 우리가 살면서 좀처럼 만나기 어려운 그런 한 해였습니다. 요일이 일월 일일이 주일이었죠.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이 주일입니다. 참 은혜롭지 않습니까? 주일로 시작해서 주일로 마무리하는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우리가 올해를 넘기기 전에 무엇을 해결해야 될 것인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사랑을 실천하라 하는 것이죠. 사랑을 실천하라. 사랑의 실천이 무엇입니까? 팔 절에 보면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는다 그랬습니다. 죄를 덮는다는 것은 죄를 용납하고 인정한다는 것이 아니죠. 그 죄인을 불쌍히 여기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사람의 용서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자, 용서가 곧 사랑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근데 인간의 사랑은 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요, 미리 용서하시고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의 용서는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잘못했는데 당신이 나한테 얼마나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하는지 내가 보고 나서 그리고 용서할지 아닐지 내가 결정하겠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용서와 사람의 용서의 아주 큰 차이입니다. 오늘 칠 절 첫 말씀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다라고 말합니다. 오늘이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우리가 일 년을 보내면서 마지막 날, 만물의 마지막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린 날마다 해가 질 때마다 하루의 마감을 생각하고 그 다음 날을 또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인생의 시간의 단위가 하루, 일주일, 한 달 이렇게 하다가 일 년의 마지막 날을 맞이하면 어떤 사람이든지 한 해를 돌아보면서 숙연해지고 또 내년을 소망하는 새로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만물의 마지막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는 말 그대로 죽음이죠. 우리가 죽음 앞에서 무엇이 용서가 안 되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어떤 앙금이 남고 어떤 애착이 남겠습니까? 죽음 앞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만물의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날을 소망하며 나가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만물의 마지막이 정말로 마지막이지만 우리 믿음 가운데 사는 성도들에게는 만물의 마지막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진정한 축복입니다. 그래서 만물의 마지막이라는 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만날 날을 소망하면서 그때 우리 삶이 부끄럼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 어떤 것으로부터 정신을 차리는가? 이 세상 풍조로부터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정신이 번쩍 들어야 됩니다. 맹놓고 있는 사이에 이 세상의 풍조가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멀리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가고 있는지 몰라요. 세상의 물질 만능주의, 타락한 문화들, 도덕의 무너짐, 가치관의 흔들림. 도대체 정의가 무엇이고 진리가 무엇인지 혼탁해지는 사회가 된 지 오래입니다. 그 속에 편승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변화하는 세, 세상을 따라가는 트렌드라 이렇게 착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거기로부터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진정한 진리, 성경의 가르침 가운데 바로 서야 됩니다. 그리고 근신하라. 근신은 행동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모든 것이 가하지만 모든 것이 유익하지는 않다 그랬어요. 우리가 뭐든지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다 유익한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생각해야 되고 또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덕이 되고 유익이 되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것이 근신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덕이 되게 절제하는 삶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기도를 영적인 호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숨을 쉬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영적인 호흡을 계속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계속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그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팔 절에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사랑의 성경적인 개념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너무나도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예, 사랑은 오래 참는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산상수훈 속에 예수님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구약 성경의 율법을 재해석하면서 원수를, 원수는 미워하라 이렇게 율법에 돼 있지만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건 누구든지 못, 누구든 못하느냐? 죄인들도 그렇게 한다. 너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건 누가 못하겠느냐? 너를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품고 좋아하고 사랑해야 된다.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 어려운 일입니다. 억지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사랑은 오래 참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려면 오래 참아야지 그게 금방 되겠습니까? 오래 참아야 돼. 내가 사랑을 베푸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내 사랑을 받아주지 않고 나를 계속 괴롭힐지라도 오래 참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내 중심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는 미워하는 것이 아니에요. 사랑의 반대는 집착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 사랑인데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 사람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을 사랑으로 착각하는 사람을 뭐라 그래요? 스토커라고 합니다. 그건 형사처벌의 대상이 되죠. 집착하지 말고 사랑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기질적인 모습들이 다릅니다. 그것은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 복음 외적인 것, 정말 죄가 아닌 것에 대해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권면하는 일에 상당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내 자신을 먼저 말씀을 통해서 나를 비춰보아야 됩니다. 죄가 아닌 것, 복음의 문제가 아닌 것에 우리는 상당히 나의 기질적인 것을 다른 사람의 기질을 인정하지 않고 내 것으로 바꾸려고 하는 성향들이 우리 사람에게는 많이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양의 선교사들이요, 세계 선교에 아주 큰 일을 한 것은 정말 사실이죠. 우리 대한민국에도 아주 지대한 영향을 끼쳤죠. 그런데 그분들이 실패한 그런 부, 어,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바로 피선교주의 문화를 죄악시하고 서양 문화의 우월성을 강조한 것이죠. 아프리카에 갔는데 사람들이 옷을 안 입고 있어요. 옷을 안 입고 있다니 죄악이다. 옷을 입혀라. 맨발로 다니는 거야. 신발을 신겨라. 그런 것이 사실은 복음이 아니거든요. 그들이 살아온 문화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제가 간단하게 겉으로 드러난 이런 것을 예를 들었지만 아주 구체적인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의 성격이 있고요. 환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질들이 있고요. 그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 인정해야 됩니다. 나하고 다르다고 해서 그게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그 아름다운 마음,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은 선한 것이지만 표현에 있어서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성경적인 사랑의 개념과 성경적인 죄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됩니다. 성경적인 사랑의 개념을 금방 말씀드렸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래 참는 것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더 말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모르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그렇게 되기가 어려울 뿐입니다. 왜 어렵습니까? 내가 하려고 이를 악물고 저 원수를 사랑해야지 하기 때문에 사랑이 안 되는 것입니다. 내 속사람이 내가 누구였어요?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원수된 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을 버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 사이를 화목해 주셨어요. 그런 죄인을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는 순간 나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가 죄에 대해서 어떤 개념을 가지냐면 상대적인 죄의 무게를 따집니다. 이것은 옳은 판단이 아니거든요. 커다란 바위를 물에 던지면 당연히 푹 하고 가라앉죠. 조약돌을 던져도 가라앉습니다. 조그만 모래 알갱이를 던져도 물에 가라앉습니다. 여러분, 우리 누구나 다 죄인이에요. 그래서 이 죄를 가지고 우리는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가 없어요. 그것을 모두 예수께서 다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조약돌이 큰 바위 보고 너 왜 이렇게 죄가 많냐? 정죄할 자격이 없습니다. 모래알이 조약돌 보고 큰 바위돌 보고 나는 너보다 비교적 나는 가볍다라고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린 모두 다 죄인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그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을 하나님 자신이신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께서 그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십자가에 목숨을 버리셨어요. 내가 겪어야 될, 내가 치러야 될 죄의 삯을 예수님이 치러주셨는데 내가 어찌 용서받은 죄인인 내가 어찌 다른 죄인을 정죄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래서 그 사랑의 개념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죄의 성경적인 개념이 무엇입니까? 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sin과 sins가 있어요. sin은 본질적인 죄성을 말하는 것이고 sins라고 하는 것은 죄의 행위를 말하는 것인데요. 본질적인 죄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인 것이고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본질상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행위의 죄의 그 개념은, 성경적 개념은 무엇이냐면 정의로움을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무엇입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은 그 율법을 놓고 지키려고 무진장 애를 썼는데 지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무엇인가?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는 도저히 죄를 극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입니다. 자, 팔 절에 보니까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어떻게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예수님의 사도 중에 요한 있잖아요. 요한이 옛날에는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었잖아요.
아주 성격이 활발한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성화 또 마지막 만찬 이런 데 보면 요한은 아주 매끈하게 마치 여성적인 모습으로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만은 요한은 굉장히 성격이 활발한 사람이었어요. 요한의 글을 보면요, 굉장히 강렬합니다. 사랑하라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은즉 우리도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야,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니 얼마나 대단하냐가 아니라 그것이 마땅하다. 사랑한다 하면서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 물질로 돕지 않으면 거짓말하는 자다, 이렇게 아주 강력하게 말하고 있어요. 사도 요한은 나중에 그가 사랑의 사도라고 그렇게 불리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은 얼만큼 뜨겁게 사랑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그의 목숨을 버리신 것처럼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게 어찌 내 노력으로 되겠습니까? 그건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사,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자, 남 앞에서 죄를 드러나게 하여서 부끄럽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 상대를 사람들 속에서 매장시키는 것은요, 절대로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를 훼방하는 흑암 권세의 궤계입니다. 우린 그것에 속지 말아야 됩니다. 마귀는 성도 개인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믿음의 가족에게 갈등을 야기시킵니다. 그리고 신앙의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그렇지만 성령은 죄를 덮습니다. 죄를 덮는다는 것이 죄를 인정하고 용납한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스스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 회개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죄를 회개시키는 것은요, 사람이 아닙니다. 흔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음 생활 오래 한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아, 저 사람이 죄를 지어서 내가 가가지고서는 그 죄를 지적해서 깨닫게 해야지. 내가 가서 회개시켜야지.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을 회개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저 죄인이 저지른 죄를 만천하에 공개해가지고 그를 부끄럽게 함으로 그가 회개하도록 해야겠다. 이것은 결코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귀에게 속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에 처할수록 개인의 감정에 요동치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바를 바로 깨닫고 그대로 행해야 됩니다. 남의 죄와 나의 죄를 비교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어찌 남을 죄인이라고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어차피 우리 인간은 모두가 예외 없이 죄인일 뿐입니다.
우리가 선한 행위의 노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의 결과, 그 은혜로 구원받은 것이니 우리는 오직 십자가만 자랑할 것이에요. 나의 행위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를 정죄하거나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찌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그저 우리는 사랑함으로 섬기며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려야 됩니다. 구절에 보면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라. 그러면 대접하면서 원망도 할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할 수 있죠. 여러분, 우리는 겉과 속을 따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자, 이걸 드시죠? 아, 이렇게 이거 가지시죠? 여기 앉으시죠? 이렇게 섬기면서 속으로는 딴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서로 대접하라 그래. 서로. 어떤 사람은 자, 나쁜 관계가 있습니다. 나쁜 관계란 뭐냐 하면 대접 받으려고만 하고 남을 대접하지 않는 것이죠. 그 나쁜 관계가 형성됩니다. 그런데 대접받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좋은 게 아닙니다. 나는 대접만 하지 난 대접은 안 받겠다. 이것도 교만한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대접하는 것이 좋은 인간관계입니다. 하나님 안에서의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의 인간관계는요, 서로 대접하면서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서 서로 부족한 부분들을 덮어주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원망 없이 아름다운 관계를 가지는 것이죠. 그냥 섬기는 거예요. 그냥 섬기는 거예요. 이유 없이 조건 없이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큰 은혜 가운데 어떤 은혜가 있냐면 아쉽지 않은 것, 억울하지 않은 것. 남이 나를 뭐 알아주지 않으니까 내가 억울하지 않습니까? 하나도 안 억울해요. 왜? 하나님이 다 아시니까. 그 은혜가 임하면요, 얼마나 자유로워지는지 몰라요. 얼마나 자유로워지는지 몰라요. 은밀한 중에 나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데 무엇이 아쉽고 무엇이 억울하겠습니까? 그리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이 은사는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무슨 대단한 영적인 능력, 막 병 고치고 예언하고 이러는 은사도 은사지만, 은사라고 하는 것은 카리스는 기프트, 선물이에요. 선물. 우리가 은사라고 번역한 것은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우리 속에 담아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주신 각자의 특성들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 각자 특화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에요. 각각 은사 아래 각각. 모두 하나님이 지으신 모습이 다릅니다. 그것을 인정해야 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는 각자에게 주신 서로 다른 하나님의 선물이 있어요. 내 것만 옳고 다른 사람 것은 잘못됐기 때문에 남을 내가 동화시켜야 된다. 이런 생각은 내려놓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청지기가 뭐냐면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 하나님의 일을 맡아서 그냥 단순한 일꾼이 아닙니다. 책임을 맡은 자입니다. 청지기는. 그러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나 역시 하나님께 그 직임을 맡은 자로서의 청지기 의식, 나 역시 주인 의식을 가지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을 갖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일이 아닙니다. 그것이 선한 청지기입니다. 봉사하는 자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정말 이 말대로만 우리가 언어 생활을 하고 우리가 행동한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한번 생각해보고 말하면 좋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성경책에 다 기록된 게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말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교과서를 읽어야 돼요. 그죠? 성경을 많이 읽고 성경의 말씀을 많이 깨닫고 성경 속에 있는 많은 그 말씀들을 깨달은 사람들의 언어는 달라집니다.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 그 사람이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이 누군지 금방 알게 되잖아요. 아, 이 사람 어떤 삶을 살고 있구나 금방 압니다. 얼마나 거친 얘기를 하는가, 얼마나 참 경우에 맞는 얘기를 하는가, 얼마나 아름답고 고운 얘기를 하는가, 얼마나 그릇된 얘기를 하고 있는가, 남을 배려하지 않고 남을 찌르는 말을 하고 있는가, 얼마나 남을 생각하고 보살피고 덮어주고 다독거려주고 위로하는 말을 하고 있는가, 여러 가지 각양각색의 각색의 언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언어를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격을 우리는 금방 알아차릴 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언어가 세상에 나가서 생전 처음 보는 사람하고 우리가 대화를 나눌 때라도 그 사람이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라고 알아챌 수 있는 언어의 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하라 그랬어요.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사람.
그리고 참으로 타인에게 본이 되고 유익이 되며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신앙인은 이 언어와 행동에서 나타나는 것이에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우리 삶의 모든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존재입니다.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는 거예요. 사업가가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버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큰 뜻을 가져야 돼요. 그냥 겨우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에 내가 물질을 얼마를 가지려고 그것이 목적이에요? 내가 어떤 위치에 오르려고 그것이 목적이에요? 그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더 크게, 더 높게 눈을 크게 뜨고 입을 크게 벌리라. 하나님이 입을 크게 벌리면 입에, 입을 크게 벌린 만큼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표를 크게 둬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원대한 꿈입니까? 그리고 기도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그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의 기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권세가 나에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권세 있는 삶을 사는가, 그것을 우리는 이 세상에 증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올 한 해를 마무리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항상 세상으로부터 우리는 말씀 가운데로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행동에 근신하며 뜨겁게 서로 사랑하며 다른 사람의 죄를 캐내어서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 앞에 그를 올려드리고 이미 용서하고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남을 바라보기 전에 내 자신을 정말 나만, 나만은 주님의 용사되어 너희들이 어떻게 하든 나와 내 가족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고백한 여호수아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중요한 존재입니까? 내가 제일 중요한 존재예요. 내 신앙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나 대신 누가 구원 받아줍니까? 나 대신 누가 축복을 받아줍니까? 모두가 구원도 축복도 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그것은 중보 기도할 수는 있지 대신해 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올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선한 청지기로서 항상 주의 말씀에 귀 기울여 말씀 따라 순종하여 복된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선한 청지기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서로 원망 없이 무조건 대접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뜨겁게 서로 사랑하며 허다한 죄를 덮고 하나님의 용서하심에 맡겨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혼탁한 풍조에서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우리의 행동에 근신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올 한 해를 아름답게 마무리하고 새해를 소망하는 복된 우리 모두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쳐나서 승리하는 삶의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날 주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린 복된 하나님의 자녀 주의 귀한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